십구, 이십 상 아이콘 선수팩, 예, 오버롤 팩부터 한번 살포시 재물을 한번 받쳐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눌러놓고 팔십칠 오버롤 있죠. 요거부터 한번 눌러줍니다. 자, 팔십 한번 딱 까주고, 오케이. 어.
Nope.
자, 걸어버리네. 어, 맥케니가 걸어버리고, 그 다음에 팔십칠 오버롤 살포시 눌러버리고, 어.
Nope.
자, 타일러 애덤스가 이백십만 원. 다시 한번 상자를 좀 까줘봅니다. 어. 자, 까줘보고, 어, 챔스 백이 나왔네요. 오케이. 챔스 top price 백에서 요새 또 챔스 기간이기 때문에 좋은 선수가 나. 오, 어디 팀이지? 오, 바이에른 뮌헨이며. 오, 뭐야? 오, 꼬망인가?
Nope.
어, 킹슬리 꼬망. 킹슬리 꼬망이 오백오십만 원. 일단 저런 건 묵혀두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찌 될지 몰라. 바이에른 뮌헨은 어떻게 될지 몰라. 우승하면 그냥 개떡상 해버리는 거야. 맞잖아. 응, 개떡상 해버리는 거야. 어, 오케이. 자, 피피가 나왔지만 카드를 한 번씩 더 까줘버립니다. 네네네. 어, 카드를 한번 까줘.
Nope.
엠비면은 리버풀인데 호베르트 피르면 야, 지, 지금 리버풀 챔스 지금, 야, 지금 챔스 팔 강 올라갔냐? 이제 떨어지지 않았냐? 리버풀? 리버풀 올라갔냐? 떨어졌지? 그치? 떨어졌잖아. 어. 이런 거는 이제 빨리 팔아버려야지, 저런 거는. 음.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야, 이거는. 오, 뭐야, 이거. 이런 거 왜 갖고 있는 거지? 어, 멤버십 박스. 어, 부럽다, 이거. 수수료 할인 쿠폰, 할인 쿠폰 받을 수 있는, 부럽다, 이거. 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한번 가봐. 자, 첫 번째 한번 까보고, 램즈데일 말고, 느낌이가 있어요. 다케후사. 어? 주인분이 죄송하지만 제가 육만 오천오백 원 이거 제가 만약에 어 요게 좀 약간 억울하시다, 어 그러면 저한테, 예, 저한테 육만 오천오백 원어치 받아가세요. 예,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방출 좀 할게요. 자, 가도록, 바로 가도록 할게요. 갑시다. 방출했으니까 방출 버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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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분이 괜찮다라고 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이십 상 아이콘 선수팩 호나우지뉴 받아버리고 피파 인생 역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제발, 원.
가시고요. 자, 여기서 하면 누가 과연 한번 뛰어노. 아니, 저기 검정색 피부는 아니고 십 번에 어? 어, 죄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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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링, 아니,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씨발, 야, 어떻게 세링, 어, 이거, 이거 진짜, 야, 이거, 이건 진짜 신고해야 돼, 이거. 어, 이거 주인분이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로, 이거는. 어, 어떻게 이게, 씨발. 어, 씨발, 그, 어, 이거. 어, 나 오늘 레전드 한번 써보려고 그랬는데. 어, 주인분. 저, 이, 이 사과드리세요.
호 마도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주인분 죄송합니다.
오늘 노방종가.
이거는. 어, 제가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로. 아, 이건 너무, 이거 씨발, 거 이거 세리고 좀 아니지 않냐, 이거? 처음 방송하는데 형님 레전드입니다. 아니, 진짜 이런 스타일 아닌데. 이십오 번 돌렸다고요? 저, 넥슨 진짜 쫓아갈까, 이거. 잠깐만. 어이, 죄송, 죄송합니다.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무조건 키프 들어야지, 이거. 어이구. 어이, 이거 하나, 이거는, 쉐링하면 진짜 계열받지, 이건 진짜로. 하필이면 이호번 만에 나와요. 씨, 죄송해요. 다시 한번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맥발놈들, 새끼들, 이거. 하... 죄송합니다. 예. 저주인가? 구보의 저주? 죄송합니다. 음. 인간 재물 하나 바치고 갔어야 되는데, 어. 차라리 낚아다가 나왔을 수도. 죄송합니다. 예. 방출 안 했으면 낚았다라도 떴을 듯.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돼지의 협박아, 너 지금 업버튼도 안 누르고 이 새끼야. 저 새끼 보내버려야겠다. 업버튼도 안 누르고 이 새끼야. 형 까지마. 어. 저, 적어도 이십억은 뜰 줄, 저, 예, 저도 그럴 줄 알아서 지금까지 이렇게 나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다시 한번 또 우리 성주님께 또 다시 한번 또 정수리 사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수리 사과. 예. 야, 오늘 정수리 왜 있어 보이노? 아, 없는데. 정, 정수리 좀 정수, 정수리 사과가, 오케이, 정수리 요 정도, 요 정도가 좀 없어, 예. 이 정도, 예, 죄송합니다. 예. 오늘, 예, 정수리 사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탈모비 매반데, 어, 죄송합니다. 예. 정수리 사과 한번 드렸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업버튼 너무나 감사하고요, 절도사님. 예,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사실, 음, 이제 십이일날, 이제 내일 게임하고 모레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사실상 게임할 수 있는 시간 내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늘과 내일. 예, 그리고 오늘 지금 이사를 해놨는데, 이사를 해놨는데, 거 뭐냐, 집에 이제 그 티비 그 설치하러 온다 그래가지고 두 시 반까지 제가 딱 이 시간까지만 방송을 하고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방종을 좀 하고, 음, 내일 또 일찍 와서 정상시간 열 시부터 방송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계속 방송을 할 생각이에요. 어, 좀 더 길게 하면 길게 할 수도 있고, 음, 네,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 보니까 뭐 피파 방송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텐션 올려가지고 더 열심히 방송하도록 할 테니까요. 스케줄 같은 거 있으시면 좀 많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피버지 이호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성규님은 죄송해요. 제가 예, 앞으로 더 잘 까도록 해볼게요. 나중에 스케줄 주시면. 그리고 여러분들 뭐 제가 막 욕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저 찐으로 그러는 게 아니고, 예, 방송용이고 재밌게 하려고 하다 보니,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방방바 해주시고 그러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